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말, 이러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 따라가겠다는 말이죠. 우리나라의 상황이 일본의 장기 침체를 닮아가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자, 그렇다면 한때 세계 최고 경제대국의 자리를 노렸던 일본, 어떻게 이렇게 저성장과 경기 침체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을까요? 일본 기술력은 인정해줘야 돼. 옛날만 해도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기술력을 내세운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로 진출하며 잘 나갔고 일본도 덩달아 호황을 누렸죠. 문제가 시작된 건 플라자 합의였습니다. 플라자 합의는 1985년 지금으로부터 35년 전 9월 22일 미국의 뉴욕에 위치한 플라자 호텔에서 프랑스, 독일, 일본, 미국, 영국으로 구성된 G5의 재무장관들이 달러화를 약세로 그리고 나머지 나라들의 통화를 강세로 만들자고 결의한 조치를 말하는데요. 계속되는 달러 강세로 미국은 여기저기서 적자만 보고 있었거든요. 달러 강세는 세계적 문제다라는 미국의 지적으로 결국 이런 합의를 하게 됐고, 플라자 합의 이후 엔화 환율은 1985년 238.6엔에서 1989년에 128.1엔까지 하락해서 3년 동안 46.3%나 엔화 가치가 절상됐습니다. 엔화가 비싸지면서 수출이 감소하고 해외 투자자들의 투자가 줄었죠. 결국 일본의 GDP 성장률은 1985년 6.3%에서 1986년에 2.8%로 하락하게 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본 정부 입장에선 당장 급한 불을 꺼야만 했죠. 불을 끄기 위해 꺼내든 건 금리를 낮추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은 1985년 5.0%이던 기준금리를 1987년까지 5차례에 걸쳐 2.5%까지 인하했습니다. 금리를 낮추면 사람들은 은행에 돈을 예금하는 대신 빌려가서 사업도 하고 집도 사고 하죠. 낮아진 금리에 투자도 소비도 크게 늘었죠. 높은 환율에 수출은 줄었지만 투자 15.6%, 소비 5.2% 증가해 일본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1988년도 경제성장률을 무려 7.1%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자, 뭐든 과하면 부작용이 생기기 마련이죠. 문제는 기업도 개인도 대출을 너무 쉽게 생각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대출받아서 부동산 투자에 설비 투자하다 보니 주가도 뛰고 부동산도 뛰고, 그러다 보니 기업들의 담보가치도 같이 뛰고, 오죽하면 버블이 극에 달했던 1988년 준공을 시작해 1991년 준공 완료된 도쿄도청의 건설비가요, 우리 돈으로 2조 원 정도였다고 해요. 30년 전 2조 원이면 와, 엄청난 돈이었죠. 어쨌든 이렇게 경제에 버블이 끼기 시작하면서 1988년 당시 세계 50대 기업 중 일본 기업이 33개에 달했을 정도라고 하네요. 금리와 부동산으로 초호황 시대를 맞았던 일본, 결국 금리와 부동산 때문에 불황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치솟는 부동산 가격에 서민들의 불만이 쏟아지자 이건 아니다 싶었던 일본 정부, 완전 반대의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요. 1989년 4월부터 1년 3개월간 기준금리를 2.5%에서 6.0%까지 2배 이상 인상하고요. 부동산 관련 대출을 사실상 금지하는 조치를 단행합니다. 결과는 주가 폭락에 부동산 붕괴였죠. 1991년 용도별 지가 최고치를 찍었던 일본의 부동산, 이후 대부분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부동산 담보가치 하락은 부실채권 발생으로 이어지고 대출도 안 되는 상황이니 기업들은 픽픽 쓰러지기 시작했죠. 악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1991년부터 증가한 도산기업 수는 연간 약 15,000개에 달했을 정도입니다. 자, 앞서서는 금리를 낮춰서 급한 불을 껐던 일본 정부는 이번엔 정부 주머니를 텁니다. 1992년에서 95년까지 6차례에 걸쳐 66조 5천억 엔, 우리 돈 742조에 달하는 경기부양책을 실시했고요. GDP 대비 국가 채무는 66.5%에서 세상에 91.2%로 약 25%나 증가했습니다. 돈을 쏟아부으니 실질 GDP 증가율이 1993년 0.25%에서 94년 1.1%, 95년 2%, 96년 2.7%로 증가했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베 대지진에 4차 인구와 같은 악재가 겹치며 경기 회복은 매우 더디게 진행됐죠. 급한 불을 끈 줄 알았지만 한번 시작된 문제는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는 법인 것 같습니다. 고베 지진 후 건설 경기가 살아나면서 실질 GDP 성장률이 상승하는 걸 본 일본 정부는 아, 경기가 좀 회복 국면으로 진입했나 보다 판단하고 97년 4월 소비세를 인상합니다. 그 이후 바로 동아시아 외환위기가 터졌죠. 실질 GDP 성장률은 점점 하락하다가 금융위기 이후 심지어 마이너스 성장률까지 기록하게 됩니다. 다행히 2000년대 초반 IT붐 이후 플러스 성장률을 유지하지만 이후 일본은 해외 시장 변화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과거 1980년대와 같은 경제 대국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런 장기 침체의 시기는 잃어버린 20년이라고 교과서처럼 풀리게 되죠. 정말 한편의 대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이죠. 안타깝게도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을 가져온 그 많은 문제들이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난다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도 수출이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7.5%, 내수보다 수출이 성장을 주도하는 경제이기 때문이죠. 당연히 대외 환경 변화에 취약하겠죠. 당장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인한 우리나라의 상황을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라는 우스갯소리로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유럽의 재정위기가 지속되고 중국의 과잉투자 해소, 미국의 소비 둔화 등으로 우리나라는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수출이 성장을 주도하는 우리나라에서 수출의 감소는 당연히 성장세 둔화로 이어지겠죠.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2010년부터 2%에서 3%에 머물고 있고 2050년에는 1% 이하로 하락할 전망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도 큰 문제인데요. 생산 가능 인구가 점점 줄어든다는 측면에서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앞으로의 전망은 더 암울한데요. 지난 2월 통계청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0.92명.
얼마 전 발표된 세계 통계를 보니 세계 꼴찌입니다. 이렇다 보니 노동인구 증감률도 마이너스 17%로 가장 낮아요. 경제를 주도하는 생산인구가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잠재성장률 하락이 일어나겠죠. 여기에 수도권 집중화 현상이 심한 한국의 지방인구는 거의 절벽 수준입니다. 2013년에서 2018년 기준으로 인구가 5% 이상 감소한 지자체 수는 무려 65개로 전체의 28.5%에 이르렀습니다. 일본처럼 지방상권의 악화, 지자체 소멸의 압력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국가채무입니다. 한국의 국가채무 비율은 계속 상승해 올해는 40%를 넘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OECD 평균보다 낮지만요. 선진국 기준으로 계산을 다시 해보면 2019년 국가채무가 782조 8천억이 아니라 1743조 6천억 수준이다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일본이 겪고 있는 국가채무 위기가 남의 나라 일이야 라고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럼 우리도 일본 따라가는 거 아니야? 물론 지나친 걱정은 금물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일본과 우리는 엄연히 다르다는 건데요. 첫째로 부동산 버블입니다. 일본이 장기 불황에 빠진 계기는 극심한 부동산 버블의 형성과 붕괴, 그리고 정부의 갈피 못 잡은 오락가락 정책에 있었죠. 일본에서는 1980년대 후반 부동산 가격이 최고치를 연일 갱신할 때 도쿄의 부동산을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의 버블이 발생했었죠. 그에 반해 한국에서는 일본처럼 부동산 가격이 70% 정도 폭락하고 은행 부실화가 진행되는 그런 극심한 버블 붕괴의 가능성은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대외 의존도 측면인데요. 일본의 경우 국내 총생산 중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한 10%대에 불과하지만
한국은 37.5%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수출로 내수의 부진을 만회하기 쉬운 측면이 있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계 경제 불안이 장기화된다면 대외 개방성이 높은 한국의 경우 일본보다 위험할 수 있다는 측면도 존재하긴 하죠. 마지막으로 환율입니다. 일본의 경우 플라자합의 이후 장기 불황 속에서도 극심한 엔고가 발생합니다. 엔화가 너무 비싸니까 자연스럽게 일본의 공장과 같은 제조시설들을 해외 시장으로 옮기게 되죠. 이런 현상을 산업공동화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산업공동화 현상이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수출은 감소하게 되고 심지어는 역수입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존 노동자들의 실업 문제, 무역수지 적자 문제 이런 게 나타나겠죠. 한국의 경우 다행히도 원화의 지속적이고 급격한 강세가 발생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이 지속되는 만큼 원화 가치의 안정화 노력도 중요해 보입니다. 자, 호황을 지속하는 나라가 될 수는 없어도 불황이 와도 빠르게 극복하는 나라는 될 수 있겠죠? 2008년 금융위기를 미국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극복한 반면 일본처럼 불황의 늪에서 오랫동안 못 빠져나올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오늘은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이 발생하게 된 원인과 결과, 그리고 한국과의 유사점, 차이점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유사점은 유사점대로 차이점은 차이점대로 납득이 가서 딱 뭐가 맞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전철을 밟지 않고 지속적으로 고성장하는 한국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 신지은의 경제백과는 다음에도 인사이트 있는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